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굿모닝 채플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함께 찬양하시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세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불이시요, 나의 산성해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목자 되시니 내가 다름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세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이 굿모닝 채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시간 예배할 때 오늘 이 예배 자리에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주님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또 주님을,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이 깨어나고 살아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십사 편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악한 자들이 언제쯤 깨닫겠는가? 그들은 내 백성을 빵 먹어 치우듯이 먹어버리고 여호와를 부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악한 자들이 두려워 떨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의롭게 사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저희 악한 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의 계획들을 방해하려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가난한 사람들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이스라엘을 위한 구원이 시온으로부터 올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운명을 회복시키실 때에 야곱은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은 기뻐할 것입니다. 아멘. 그 운명론이라는 것은 세상의 사건은 모두 미리 그렇게 되도록 정해져 있고 인간의 노력으로 그것을 바꿀 수 없다라고 말하는 이론입니다. 예, 자연재해 같은 것은 정말 인간의 힘으로 뭐 바꾸는 게 불가능한 것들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 얼마 전에 우리 필리핀에서 큰 지진이 있었어요. 마닐라 남부 쪽에서 한 칠, 육, 아, 진도 육 점 칠 정도 되는 큰 지진이 있었는데, 이 지진이라는 것도요, 지금 과학이 아무리 발전했어도 언제 일어날지 몰라요. 그 대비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지진이라는 것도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운명 같은 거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운명론을 거부합니다. 에, 출애굽을 이끌었던 이 모세는 홍해를 가르기도 했고요. 홍해 바다를 갈랐습니다. 그리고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장군 여호수아는 해와 달을 하늘에 그냥 그 자리에 멈춘 적도 있습니다. 기도의 선지자 엘리야는 삼 년 육 개월 동안의 기근을 끝낼 비를 내리게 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연약한 사람일지라도 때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자연의 흐름을 아, 바꾸기도 하는 겁니다.
예, 실패를 수년 동안 반복하거나 시련과 이 고난의 날들이 길어지고 더 이상 나아질 것 같지 않은 상황들이 반복이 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생기, 마치 운명자들, 운명론자들이 갖는 그런 마음처럼 이건 바꿀 수 없는 나의 운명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포기하기도 하는 거죠. 이 오늘 본문인 시편 십사 편 사 절에서 악한 자들이 언제쯤 깨닫겠습니까? 그들은 내 백성을 빵 먹어 치우듯이 먹어버리고 여호와를 부르지 않습니다. 이 시를 쓴 다윗은 지금 약자의 입장이죠. 예, 악한 자들은 형통하고 권세를 잡고 가난하고 약한 자들은 밥 먹듯이 핍박하, 그 밥 먹듯이 이 약한 자들이 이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밥 먹듯이 핍박하고 있었던 겁니다. 다윗에겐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냥 그대로 억울하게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에, 시련과 이 고난의 날들은 끝날 것 같지 않고 마치 운명으로 받아들여야 될 것 같은 그런 변하지 않는 그런 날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성경학자들은 다윗이 이 사울 왕의 칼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이 시를 쓴 것으로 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서 다윗은 놉 땅에 도망 다닐 때 놉 땅에 이 제사장이었던 이 아히멜렉에게 갑니다. 그리고 가서 약간의 먹을 것과 골리앗이 쓰던 그 칼을 얻게 돼요. 하지만 에돔 사람 도엑이 그것을 보게 됐고요. 사울 왕에게 그것을 밀고 하게 돼서 그 일 때문에 아무 죄도 없었던 이 놉 땅의 여호와의 제사장들, 그 한 가문이죠. 이 여호와의 제사장들 팔십오 명이 사울 왕의 손에 의해 죽게 됩니다. 그리고 블레셋 족속, 다윗이 또 이제 가다가 그일라라는 지역에 가게 되는데 블레셋 족속이 이제 약탈을 하러 그일라를 쳐들어오니까 이 블레셋 그일라를 위해서 싸웁니다. 그일라라는 성을 위해서 대신 싸워요. 그래서 블레셋의 손으로부터 그일라 성을 구원했는데, 그런데 이 다윗이 그럼 은인이잖아요. 그런데 이 그일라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다윗을 사울 왕에게 넘겨주려고 했던 거예요. 또 십이라는 지역의 사람들도 다윗이 숨어 있는 곳을 사울 왕에게 밀고 하게 되죠. 그리고 갈멜에 살던 큰 부자였던 나발은 다윗을 심히 모독하는 그런 내용이 이십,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 나옵니다. 한때 다윗을 영웅으로 치켜 세우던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은 모두 다윗에게 다 등을 돌린 거예요. 다윗은 이스라엘 땅 어디에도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더 이상의 소망이 없었어요.
그런데 오 절을 보시면 그러나 악한 자들은 두려워 떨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의롭게 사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사 절까지는 굉장히 우울한 그런 분위기가 계속 연결되는데 오 절에서 이 구절, 이 구절의 상황이 반전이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다고 다윗에게 어떤 변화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윗이 탄식하며 부르짖고 기도할 때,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 또는 어떤 환상을 다윗이 본 것이라고 성경학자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 절에서 의롭게 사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육 절에서 가난한 사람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칠 절에서 그의 백성의 운명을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실패자와 같았고 한때 잘 나가던 다윗은 이제 끝장난 것 같고 그에게 더 이상의 반전과 회복은 불가능해 보일 만큼 그는 지금 인생의 밑바닥을 치게 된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우리의 운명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세요. 사람들이 보기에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가망이 없어 보일 수도 있고요. 어떤 나에게 어떤 조금의 반전의 가능성도 희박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실패와 절망이 그냥 나에게 주어진 운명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인간의 힘으로 불가능한 자연의 흐름도 바꾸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 한 사람의 인생을 못 바꾸시겠습니까? 내 인생 하나 새롭게 변화시키지 못하시겠습니까? 인생의 실패가 반복되고 그 시간이 길어지면 그것이 마치 실패가 내 운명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나의 운명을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의 운명을 바꾸시듯이 나의 운명을 회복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주님 어느 때까지 내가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안타깝게 탄식했던 다윗의 기도가 곧 지금 요즘 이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기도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막막하고 정말 앞을 볼 수 없는 그런 시기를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는데 하나님, 이것이 실패와 절망이 마치 우리의 운명인 것처럼 그런 시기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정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연의 흐름도 바꾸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도 바꾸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답답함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 가운데 있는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저들의 운명을 바꿔 주시옵소서. 그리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운명을 거부하고 믿음으로 그 운명을 변화시키고 운명을 바꿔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오늘 하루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나와 동행하시고 내 손을 잡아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여러분, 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아, 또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승리하시고요. 아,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세요. 그러나 인간의 힘으로 불가능한 자연의 흐름도 바꾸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의 운명을 못 바꾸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운명을 바꾸실 수 있다고 믿습니까? 당신의 소원을 믿음으로 아뢰십시오.